네, 안녕하세요. 내집한채 이한채 차장입니다. 인천 주안에 있는 2억대 신축빌라 오픈했습니다. 오픈한 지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거의 절반 이상이 분양이 될 정도로 상당히 인기 있는 집입니다. 간략하게 왜 인기 있냐? 첫 번째, 이렇게 넓은 평수의 집이 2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 쪽의 끝으로 가셔도 2억대로 분양하기가 정말 정말 찾기가 힘든데 지금 신축 빌라임에도 불구하고 2억대로 분양하고 있고 주안역까지 도보로 가능할 정도로 역세권 현장이고 초등학교는 정말 정말 가까워서 자녀 있으신 분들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현장인데, 무엇보다 대출 규제가 심한 이 시점에 1,000만원, 1,500만원이면 입주가 가능하고요. 제가 또 할인까지 받아드리면 더욱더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하신 그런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현장이고 아직 자녀 세대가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중요한 점은 제가 다 말씀드렸고요. 간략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집 내부 모습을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신발장 콘 8장으로 여러분들께서 신발 수납 걱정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연동 중문도 옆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내부 안 보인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모두 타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전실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가 볼게요. 저는 지금 1호 라인을 찍고 있는데요. 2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으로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남향 찾으시는 분들은 직접 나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쪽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께서 요즘에 유행하는 강마루 형태, 타일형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찍힘, 청소, 물에도 모두 강력한 제품입니다. 자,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지금 1200자짜리 두 장하고도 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3m 정도의 길이감 나타내고 있어서 대형 TV 두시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양쪽 벽간의 길이가 지금 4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소파 위에 지금 숫자가 써져 있는데 4013이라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길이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넓은 거실, 지금 이게 소파가 만약에 기역자로 꺾여져 있는 대형 소파라고 해도 문제없이 여기 두셔도 될 정도로 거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제격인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우물형 천장은 도입해 놓지 않고 간접등들로 지금 디귿자 형태로 갖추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층고가 높다 보니까 상당히 개방감도 좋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거실이라고 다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상당히 넓게 잘 갖추고 있어요. 6인용 식탁까지 군더더기 없이 들어갈 정도의 이런 공간 갖추고 있고, 식탁을 가운데 쪽으로 빼신다면 이쪽에는 수납장이라던가 다양한 형태의 인테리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지금 주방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비스포크 3단 들어가시고 양문형 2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자리 위치해 있고요. 위쪽에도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사각 싱크볼 깊은 걸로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도 여기 그리고 이쪽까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가스레인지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스관이 내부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혹시 인덕션 원하시는 분들은 교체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아까 문이 하나 보였을 텐데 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세탁 공간이 이렇게나 넓습니다. 보시면 여기 세탁기 두라고 단차 살짝 올려놨는데 세탁기 두시고 워시타워 안 쓰시는 분들, 양쪽에다 두시는 분들 아직 있는데 그런 분들까지도 입맛에 맞출 수 있게 넓게 시공되어 있고요. 자, 요즘에 보면은 이게 수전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벽 안쪽으로 들어가 나서 공간 활용도 잘 될 수 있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 공간에는 분리수거나 이런 것도 둘 수 있는 공간까지 넉넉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지금 12자, 10자 요 정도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활용 가능하신데 붙박이장 두실 필요가 없습니다. 드레스룸 그리고 또 파우더, 화장대까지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침대만 두시고 활용하시는 공간이 요만큼이나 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갖추고 있고요. 반대편에 있는 다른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자, 이쪽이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인데 넉넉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일자로 펴진다면 한 9자 정도는 크기가 나오기 때문에 자주 입는 옷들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중에서 드레스룸을 활용하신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편안하게 생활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이쪽 공간 보여드리면 바로 화장대 앞쪽에 있는 파우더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드라이기 두실 수 있게 전기도 다 뽑아놨고요. 거울 하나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꽤나 넉넉해서 화장품 같은 거 아니면 팬티나 속옷 같은 거는 또 여기다가 보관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자, 이쪽 보시면 안쪽에 화장실인데요. 다른 지금 안방 욕실과는 다르게 샤워할 수 있는 해바라기 지금 샤워기가 안쪽에 끝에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독립적으로 갖추고 있는 넉넉한 안방 욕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공간을 만나볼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보다 더욱더 커졌습니다. 안방 욕실이 워낙 넓어서 비슷한 크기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살짝 더 커졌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파티션 치셔도 무방합니다. 젠다이 조적식으로 끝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처짐 현상 전혀 없을 것 같고요. 거울 수납장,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가볼게요.
네, 여기 두 번째 방입니다. 9자 그리고 8자 정도 나오는 크기의 방이기 때문에 지금 요 정도 크기 나오면은 작은 옷장 그리고 책상 그리고 슈퍼싱글 침대까지 두실 수 있어서 에어컨까지 시공되어 있어서 자녀방을 활용하시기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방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는 거의 10자 가까이 나오는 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방금 보여드린 방보다 조금 더 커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방은 지금 남향입니다. 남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가장 좋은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주안에 있는 3룸 2억대 실입주금 1,000만원에서 1,500만원 가량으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지금 현재 이 정도 평수에서 인천 대비 가장 저렴하고 좋은 집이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집을 여태까지 보셨습니다. 앞서서 맨 앞부분에서 지금 중요한 점 모두 말씀드렸는데요. 2억대 학세권, 역세권, 전액대출에 가까운 대출 현장 그리고 넓은 집 모두 갖추고 있으니까 빠르게 나오셔서 남은 호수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